삼 볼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두 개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요. 자, x가 이 할 때는 이차함수, x가 이보다 클 때는 이렇게 일차함수네요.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gx가 등장하는데 에프엑스랑 이 gx를 엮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분수함수 만들었어요. 이 분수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지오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 자, 일단은 gx랑 fx 어, 연속하는 x값 범위부터 한번 체크해볼게. 자, 이 gx는 어, 뭐 볼 필요도 없네요. 이차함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모든 실수에 대해 연속이죠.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는요, 음, 두 개의 구간을 나눠졌기 때문에 이 경계값에서 한번 연속성을 확인해 봐야겠지. 맞죠? 그래서 x는 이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어, 이거 불연속입니다. 음, 바로 그냥 쉽게 알 수 있지. 불연속인 건 x는 이에서. 따라서 얘는 x는 이에서 불연속이고 그 외에선 다 연속입니다. 자, 근데 분모가 불연속인 음, 케이스가 있는데 어, 이 분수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에요. 맞죠? 즉 x는 이에서도 연속이라는 얘기야. 이 분수함수가 어디서도 x는 이에서도 연속이 된다는 얘기야. 신기하게도 분모가 불연속인데, 자, 그러면은 x가 이인 점에서 한번 연속성을 한번 관찰해줘야겠네요. 맞지? 자, 얘가 연속이라고 했으니, 자, 함수값 이거죠? 이거랑 뭐랑 우극한 이거죠? 좌극한 이게 모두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맞죠? 이게 모두 같아야 돼요. 하나로. 자, 한번 구해볼까요, 이거? 자, 에프 이분의 G, 에프이가 뭐야? 에프이 여기 이 넣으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그냥 G가 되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요거는요. 음, 극한이니까, 자, 어, 에프엑스가 지금 두 개 구간 나눠졌잖아. 근데 이의 우극한이야. 그러니까 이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이 함수를 따르죠? 이거 대신에 x 빼기 넣어주고요. 얘는 그러면 좌극한이니까 이보다 작은 쪽에서 오니까 이 함수 따르죠? x제곱 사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세 개가 다 같아야 되잖아요. 요 값하고 요 값하고 요 값이 다 같아야 되잖아. 맞죠? 그러면은 이 함수값이 어쨌든 g가 지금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 극한값도 존재해야 돼요. 맞죠? 근데 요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 지금. 맞지? 근데 이게 나중에 이 g로 수렴해야 돼. 그러려면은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요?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네. 영분의 영 꼴 해야 되잖아요. 이거 수렴하려면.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음, g에 이 넣으면 영이 나온다. 즉 분자에 이를 넣으면 영이 나온다. 요거 하나 알 수 있는 거죠. 맞죠? 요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생각해보면 요건 뭐가 돼요? 어, 이거 분모 일로 갑니다. 어, 분자는 그냥 g네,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어쨌든 알 수 있는 건 g는 영이다. g는 영이다로 그러면 이 gx를 어떻게 추론할 수 있어요? gx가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는구나. 그리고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어떤 또 다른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어, 식을 정리할 수 있겠지? 식을 정리해서 일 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맞죠? 그리고서 자, 다시 여기 대입할게요. 이놈을 다시 여기다 대입하세요. 다시 여기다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요? x 빼기 x 빼기 알파 이렇게 되죠? 그거 계산해줄까? 약분돼서 여기가 이 빼기 알파가 되죠. 맞죠? 그게 뭐랑 같아야 된다고요? 얘랑 같아야 돼. 같아야 되잖아. 계산이 같아. 맞죠? 근데 g는 아까 뭐라 했죠? 영. 얘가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알파가 뭐 해야 된다? 알파가 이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이 gx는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이 gx는 최종적으로 x 빼기 이 그리고 x 빼기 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x 빼기 이 제곱 이걸 하는 거네요. 끝났습니다. gx 함수 구했죠? 그럼 지오는 뭐예요? 지오는 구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